기도드리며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제 마음을 주님 앞에 겸손히 드립니다. 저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고백하며 주님의 뜻을 따르지 못했던 모든 죄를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주님, 저를 용서하시고 저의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말씀처럼 주님, 마음의 상처와 죄의 무게를 내려놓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간구합니다. 저를 새롭게 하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용기로 매일의 삶 속에서 동행하게 하시며 회개의 눈물 속에서 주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모두 일상 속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으며 때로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순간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 곁을 떠나 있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다시 그분의 품으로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원하십니다. 오늘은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주제인 죄의 고백과 회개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경험을 해보셨나요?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것이 마음속에 계속 남아 무겁게 느껴지고 마치 짐을 지고 있는 것처럼 자유롭지 못한 상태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를 덮어두거나 외면하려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은 그 짐을 벗겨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먼저 우리는 죄의 본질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단지 법적으로 잘못을 저질렀다거나 도덕적으로 부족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훨씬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모든 행위와 마음 상태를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태도도 포함됩니다. 우리가 매일 살아가며 무심코 하는 작은 선택들도 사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분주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뒷전으로 미루거나 누군가에게 친절하게 대하지 못했던 순간들, 혹은 의도적으로 잘못된 행동을 선택한 순간들 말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죄입니다. 죄는 단지 나쁜 행동이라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마치 하나님과 연결된 다리를 끊어놓는 것과 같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경고합니다. 죄는 우리를 영적으로 죽음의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그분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누군가와 다투고 마음을 닫아버렸을 때 느껴지는 어색함과 불편함, 그 거리감이 영혼의 차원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도 똑같이 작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끝이 죄와 단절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비록 죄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관계를 회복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십니다. 죄를 고백한다는 것은 단순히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도 마음 한 구석에 하나님과의 거리감이나 영적인 공허함을 느끼고 있지 않으신가요? 그것이 바로 죄가 우리의 삶에 끼치는 영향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소식은 우리가 진심으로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분은 언제나 용서하시고 다시금 우리를 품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회복은 우리가 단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뿐 아니라 우리 자신의 삶에도 새로운 소망과 기쁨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회개란 무엇일까요?
회개는 단순히 우리가 잘못을 인정하는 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며 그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회개는 단순한 죄책감이나 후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은 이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게 하고, 즉, 회개는 단순히 잘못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중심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며 변화하는 결단을 의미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회개는 단순히 죄를 부끄러워하는 마음에서 멈추지 않고 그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아가는 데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실수로 누군가를 아프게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단순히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결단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성경 속에는 이러한 회개의 본보기가 되는 놀라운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윗 왕의 이야기는 그중 하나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범한 큰 죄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자신의 죄를 고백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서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숨기거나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솔직히 인정하며 새롭게 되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이 회개를 통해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예는 요나서에 나오는 니느웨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니느웨는 하나님께 큰 죄를 범한 도시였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보내어 그들의 죄를 경고하셨고 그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니느웨 사람들은 경고를 듣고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왕부터 시작해 모든 백성이 금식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회개를 보시고 심판을 거두셨습니다. 그들의 회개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십오 장에 등장하는 탕자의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회개의 상징적인 이야기입니다. 탕자는 아버지의 재산을 허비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후 자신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아버지께 돌아가기로 결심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과 행동은 아버지의 기쁨과 용서를 불러왔습니다. 탕자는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통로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깨닫고 그것을 고백하며 죄에서 돌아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기쁘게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회개는 우리의 죄를 인정하는 부끄러운 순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시작점입니다. 회개는 두려워하거나 피해야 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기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돌아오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혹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든 죄가 있다면 그것을 솔직히 인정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죄를 고백하고 진정으로 회개할 수 있을까요? 회개는 단순히 마음으로 느끼는 후회에서 멈추지 않고 우리의 삶 전체에 변화를 가져오는 과정입니다. 이를 위해 성경은 명확하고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회개의 첫걸음은 우리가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죄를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숨기지 않고 솔직히 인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을 좀 더 쉽게 이해해 봅시다. 예를 들어 우리가 누군가에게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 사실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하지 않으면 관계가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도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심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용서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죄를 숨기지 않고 고백하면 그분은 우리를 기쁨으로 받아주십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죄를 인정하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돌이켜야 한다는 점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게 하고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느니라. 진정한 회개는 단순한 죄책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가 하나님께 얼마나 큰 아픔을 드렸는지를 깨닫고 마음으로 슬퍼하며 돌이키는 것입니다. 한 아이가 부모님의 말씀을 어겼을 때 단지 혼날까봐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과 부모님께 상처를 준 것을 깨닫고 진심으로 후회하며 다시는 같은 잘못을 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것은 다릅니다. 회개는 단순히 벌을 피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에 합당한 삶으로 돌이키는 결단입니다. 회개는 우리의 삶에서 실제적인 변화를 동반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죄를 고백하고 돌이켰다면 이제는 변화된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회개는 단순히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과 삶의 방식에서 증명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한 사람은 그분의 뜻에 따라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완벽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는 의지와 노력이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혼자서 이루어지는 과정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스스로 모든 죄를 깨닫거나 그것에서 돌이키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필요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분의 도우심과 인도를 간구하는 시간입니다. 어두운 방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스스로 불을 켤 수 없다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하듯이 영적으로 깨어지고 무너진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제 죄를 보게 해주시고 그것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진심으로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또한 회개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말씀은 마치 우리의 영혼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잘못된 부분을 깨닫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죄의 어두운 길에서 벗어나 빛의 길로 나아가도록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깨닫고 우리의 잘못을 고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회개는 개인적인 과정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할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죄는 종종 우리를 고립시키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며 하나님과도 멀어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죄를 숨기지 않고 서로에게 고백하며 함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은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우리의 연약함을 나누고 기도할 때 우리는 더 큰 영적 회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반복되는 죄로 인해 고통받고 있다면 혼자서 그 죄를 극복하려 애쓰는 대신 믿음의 형제자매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말씀 안에서 서로 격려하며 나아갈 때 그 사람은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공동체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조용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하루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때 우리는 그날 있었던 잘못들을 깨닫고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부정적인 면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회개는 결코 혼자 걸어야 하는 외로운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회개의 여정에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돕기 위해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믿음의 공동체와 말씀, 그리고 기도를 통해 우리는 이 여정을 힘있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의 도움과 사랑 안에서 회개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깊이 생각해 보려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사랑과 자비로 가득하신 분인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든 상관없이 진심으로 회개하면 그 죄를 완전히 깨끗이 씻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주홍색처럼 선명하고 지워지기 어려운 얼룩이 갑자기 눈처럼 희어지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크고 무겁게 느껴지더라도 하나님은 그 죄를 완전히 씻어 주십니다. 이는 우리의 능력이나 공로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그분의 용서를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용서가 조건적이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고백하기만 하면 우리의 죄를 기꺼이 용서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임을 믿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완전히 용서받았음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사람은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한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도 누군가가 큰 잘못을 저지르고도 진심으로 용서를 구했을 때 그를 용서해 주면서 마음의 무거움이 사라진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사람은 새로운 희망과 자유를 얻게 됩니다. 과거의 죄책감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기쁨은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용서를 받은 우리는 그 은혜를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우리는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시려니와. 용서는 단지 우리의 마음을 가볍게 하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용서받은 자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여전히 죄와 죄책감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자로서 그들에게 다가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때 그들도 동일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지 용서받은 자로 남아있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용서의 증인으로 세우셔서 세상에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나타내는 통로로 사용하시길 원하십니다. 혹시 지금 죄책감과 두려움으로 인해 마음이 무겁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일 용기가 나지 않는 분이 계신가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죄가 얼마나 크든 그것을 용서하시고 완전히 잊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그분께 나아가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통해 여러분도 세상에 사랑과 용서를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결론적으로 죄의 고백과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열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이유가 죄라면 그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회개를 통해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완벽하지 않음을 의미하며 하나님 앞에서 늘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한 회개를 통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이 은혜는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돌이키기만 하면 언제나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죄로 인해 무거웠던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용서를 통해 자유로워지고 상한 영혼은 그분의 사랑으로 치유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 보세요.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든 하나님은 그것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길 원하십니다. 때로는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며 우리의 진심을 아십니다. 그분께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꾸짖으시려는 분이 아니라 사랑으로 품어주시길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잠시 조용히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기도를 함께 드려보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께 나아가는 이 순간이 여러분의 삶에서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제 마음을 주님 앞에 겸손히 드립니다. 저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고백하며 주님의 뜻을 따르지 못했던 모든 죄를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주님, 저를 용서하시고 저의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말씀처럼 주님, 마음의 상처와 죄의 무게를 내려놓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간구합니다. 저를 새롭게 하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용기로 매일의 삶 속에서 동행하게 하시며 회개의 눈물 속에서 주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